자, 이 회차 기능사 필기시험 이십일 년도, 어, 장소를 먼저 사전에 공개하는 공지사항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이건 어디까지나 예정이기 때문에 변경사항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, 어, 봐야 된다는 얘기겠죠. 자, 그래서 일단은 이날 접수 시작 시간이 열 시입니다. 열 시. 오전 아홉 시가 아니에요. 네, 열 시에서 시작한다는 거, 이 변경사항 꼭 참고하시고요. 자, 그래서 코로나십구 뭐 전염병 확산으로 인해서 시험 일정이나 시험장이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다. 자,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현재 큐넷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계정이 연락처가 반드시 본인의 핸드폰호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번호인지 과거에 뭐 썼던 번호로 막 저장되어 있진 않는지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나중에 이런 거를 실시간으로 문자로 다 통보를 해주기 때문에, 예, 장소 변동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이런 거를 체크를 하기 위해서라도 연락처 갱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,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사전 공개 장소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런 거를 꼼꼼히 확인하셔야 돼요. 시험 보시는 분들은. 예. 자, 서울 국가 자격시험장 해가지고 휘경동 부분 일 실부터 뭐 구 실까지 쭉 나와 있고, 서울 서부국가시험장은 웬만하면 예약하지 마시라 그랬어요. 왜냐면 여기는 지금 무슨 문제가 있냐면, 저기 앞줄에도 공지사항이 떴었는데 이십이 년도 십이월까지는 그 시험장 근처에 무슨 뭐 복지시설 뭐 공사 작업으로 인해서 소음 발생이 자주 일어날 수 있다. 어, 이런 공지사항이 올라온 게 있습니다. 큐넷 사이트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런 공지가 올라왔어요. 그래서 괜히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그 시험 치다가 자꾸 그 신경 거슬리잖아요. 그러니까 그 그래서 이거 막 민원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서울 서부국가시험장은 예약하지 마세요. 예, 분명히, 어, 큐넷에도 공지를 미리 했습니다. 나중에 가서 뭐 딴소리 하시면 안 돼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서울권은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 부산 시험장도 여기 쭉 나와 있고요. 대구 지역도 이번에 나왔습니다. 대구 지역 보면 뭐 대구 상설 시험장 여기 갈산동에 있고, 예, 그 다음 뭐 영진직업전문학교 뭐 이렇게 나와 있고, 자, 그 다음에 어, 인천 부분이죠. 여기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도권 지역. 예. 인천 한국산업인력공단 인천지역본부 쪽에 가면 남동공단 여기 근처인데, 뭐 원인재역에서 내리셔도 되고 남동 인더스파크에서 내리셔도 되겠죠. 그래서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역시 일 시험실, 이 시험실 나눠져 있고, 특히나 이 두 개 시험장을 엇갈려요. 건물이 이게 서로 붙어 있어가지고 이게 산업인력공단에서 보는 건지 아니면 뒤편에 있는 그 대한상공회의소 인력개발원이 시험장인 건지, 꼭 여기서는 중요한 게 응시표 반드시 지참해서 가져가세요. 네, 이거 무조건 지참하셔야 돼요. 여기 실제 시험장 찾아가신 분들 중에 상당수 많은 분들이 여기 산업인력공단이랑 이 상공회의소랑 엇갈리셔가지고 시험장을 그 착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같은 위치에 있어요. 가까운 위치인데 건물 뒤편에 있다고 했죠. 여기 건물 뒤편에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이렇게 엇갈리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응시표 필히 지참해서 가져가셔야 됩니다. 뭐 스마트폰으로 캡처를 하시던지 아니면 한 장 출력을 해서 가져가시던지 반드시 지참해서 가져가셔야 된다 그랬어요. 여기 굉장히 많이 엇갈립니다, 응시생들이. 네. 자, 그 다음에 인력개발원까지 확인했고요. 그 다음 부평공고에서도 이번에 자, 자격증 시험이 어, 진행이 됩니다. 그 다음 미래생활과학고등학교에서도 어, 진행이 되고요. 그 다음 뭐 그린컴퓨터 아트학원이라 해서 여기 보시면은 어, 구월동이죠. 네, 구월동도 시험장이 있고요. 자, 다음 부천 쪽도 있습니다. 부천 쪽 근처 거주하시는 분들 심곡동 쪽으로 어, 시험 예약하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, 아, 그래서 인력개발원 쪽이 자리가 좀 많이 열어주긴 할 거예요. 네. 그 다음에 부평구 쪽에 역시 폴리텍대학, 예, 인천 캠퍼스 여기도 이번에 자리를 열어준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, 미추홀구 쪽 주안동 주안역 근처 거주하시는 분들, 아, 그분들은 여기로 예약을 하면 되겠네요. 예. 자, 그 다음에 어, 저기입니다. 구월동 아까 확인했죠? 예, 오케이. 자, 이제 광주 지역 쪽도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. 뭐 호남 지역 쪽, 뭐 계림동 쪽, 대촌동, 뭐, 뭐 등촌, 서울 쪽은 뭐 등촌동, 강서구, 예, 영등포구 쪽, 당산동 쪽, 이쪽도 막 있죠? 예, 시험장 다 있습니다. 자, 전부 다 이거 확인하셔서 뭐 구로동 쪽도 있고, 예, 쭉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 충남 쪽 지역 쪽은 한국기술교육대학교, 여기가 이제 시험장 자주 어, 그 협조를 해주고 있죠. 네. 확인하셔서 울산 지역 쪽도 확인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경기도 안산 쪽 거주하시는 분들, 네, 여기 정왕동이나 안산 쪽 거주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쪽이 가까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안산공고 쪽으로 시험 예약하시면 되겠습니다. 안산공고 이번에 일, 이, 삼 실, 네, 되실 예정이라고 여기 지금 나와 있어요. 자, 수원 쪽도 있습니다. 수원공고, 네, 여기 참고하시고. 그래서 수원 쪽은 하나 더 있죠. 탑동도 있죠. 여기, 네. 여기도 확인하시고. 자, 그 다음에 뭐 수원 정보도 있고 뭐 많네요. 예. 안성 쪽도 있고요. 안성 여기 석정동 쪽 이쪽하고 뭐 이거 어, 공동 뭐 송원길 뭐 이런 이런 쪽. 예. 어, 강원도 지역 쪽도 나와 있고 충북도 나와 있고요. 네, 막 지금 시험장 이번에 열어주는 자리 대전 지역, 그 다음에 전북 지역, 어, 쭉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전남 지역도 있고요. 네, 그 다음에 뭐 경북 서부 지역도 있고요. 네, 시험장 쭉 다 열어주죠. 어, 특히 뭐 경남권은 특히 이제 뭐 저 이쪽, 이쪽은 저기죠. 특히 또 저 군인분들이 많이 계시니까. <laughs> 네, 경남권도, 네, 여기도 참고하시고. 자, 쭉 자리가 열어줍니다. 자, 그래서 확인 잘 하셔서, 어, 시험장, 아, 이번에 이런 쪽으로 그러면은 열어주니까 이쪽으로 예약을 하면 되겠구나 확인하시면 되겠죠. 네, 그래서, 어, 최대한 내가 거주지로부터 가까운 쪽을 예약을 할 수 있도록 첫날 반드시 예약하셔야 됩니다. 장소 공지됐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